오늘 전시는 석귀숙 선생님의 주 무대이고 석귀숙 선생님의 개인전인데 아까 여쭤봤더니 18번째랍니다. 대담하고 색을 이렇게 분할해서 채운 게 아니라 크게 크게 넓게 공간도 넓게 이렇게 사용하면서 작품을 해서 마음이 시원합니다. 또 그 표현하는 그 작가의 그 성품을 보면 포근하고 넓고 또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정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러한 그 마음을 가진 그 작가인 것 같습니다. 색감도 여러 가지 다양하고 또 따뜻하기도 하고 시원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감각이 느끼는데 이 작품들을 보면서 제 거실에 걸어놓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 좋은 작품입니다.
이 작가의 열정이 작품 하나하나에 이렇게 담아져 온 걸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면서 저도 이게 작품을 좀 감상도 했습니다. 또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모두가 그래도 미업해서 또 이 작품 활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인데 아마 이것이 서로 간에 끈끈한 마음들이 통하는 것이 아닌가 하고 이것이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지난 6월이었던가요? 저희 갤러리에서도 한번 개인전 하셨고요. 또 지금 또 가을에 또 한 번 이렇게 하는데 작품이 참 숫자도 참 많네요. 그리고 선생님은 참 이 색감을 참 잘 쓰시는 것 같아요. 어떤 순수한 마음이 작품에 이렇게 다 더 드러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 색감이 좋은데 이런 좋은 작품을 또 이 세종 퍼스트에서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더없이 기쁘긴 한데 다만 좀 더 나은 공간에서 미술관 같은 공간에서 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상당히 큽니다.
귀한 발걸음 해주신 여기까지 달려와 주신 여러분들께 먼저 감사 인사드립니다.
전시회를 한다는 것이 그 적절한 시기에 꼭 겪어야만 하는 어떤 이별 성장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난 모든 순간들의 그 어떤 노하우로 또 새로움을 받아들이는 그런 계기가 매번마다 전시를 마칠 때마다 꼭 느껴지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대체 뭘 그린 건지 모르겠다. 대충 그린 것 같기도 하다, 막 그린 것 같다, 또 아니면은 어렵다. 이렇게 해서 설명을 꼭 요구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그림, 도대체 뭘 그린 거에 그런 거에 너무 중점을 두지 마시고 그냥 각자 생각대로 이건 이런 그린 것 같다 이렇게 폭넓게 감상하도록 제가 배려한 작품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제 다음 전시회는 좀 더 편안하고 좀 더 쉽고 편안하고 더 매력적인 그림, 그런 그림을 그리고 싶습니다. 저도. 그래서 앞으로도 더 여러분한테 좀 더 다가갈 수 있는 그림을 그리려고 더욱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세종시 사생회 회장 조석희입니다. 제가 우리 석 작가님의 전시회를 축하하는 의미에서 건배를 제의하겠습니다. 지금 밖에는 만추로다가 오색빛의 단풍이 물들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 이 아트센터에는 우리 석 작가님의 그림으로 온통 불타고 있습니다. 그걸 보고 있는 우리의 마음도 가슴도 불타고 있습니다. 불타는 오늘의 저녁을 위하여!
자, 건배제의 감사드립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석귀숙 선생님의 그 모든 순간 18회 개인전 오픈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